아라TV 다음 코너는 아라티비의 메인 코너입니다. 우쭈쭈 콘텐츠입니다.
와.
<laughs> 카드 멤버들끼리 마음에 마음대로 하는 특별한 콘텐츠라고 하네요.
음.
<laughs> 네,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
네.
바로
카드 운동회입니다.
카드 운동회?
한국말 너무 어렵다 진짜.
뭘, 뭐, 카드 운동회?
<laughs> 운동회.
뭘까요?
어, 어, 감사합니다. 이거 강남역 팔 번 출구에 파는 건.
아, 강남역 팔 번 출구에 팔어?
아.
예, 예. 뭐라고?
아, 이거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토끼 귀로
아.
음.
하나, 둘 이렇게 있잖아요.
네.
이걸로 제로 게임을 할 거예요.
제로 게임.
<laughs>
첫 번째 게임 시작해볼까요?
가위바위보 짜서 먼저 가위바위보 오른쪽으로 돌 가위바위보
어.
둘이서만 하면 되잖아.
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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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오케이. 우리가 이겼으니까 오케이.
이렇게 갈까?
예.
자, 자, 그 뭐 어떻게 하는 말 있어? 아니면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돼?
어.
하나 둘 셋 뭐
뭐?
오케이.
시작.
하나 둘 셋 사. 아, 까비.
<laughs> 뭐가 까비예요?
하나,
<laughs> 완전 비껴나가는데요?
하나, 둘, 셋, 오.
하나, 둘, 셋, 넷.
아니에요.
왜요?
하나밖에 안
비엠씨 하나, 비엠씨 방어했어요.
아, 왜
오는데 나
디펜스 했어요,
그랬어요?
하나만 했어.
디펜스. 알았어요. 하나, 둘, 셋, 둘. 뭐야?
어, 아, 안 하길 잘했다.
<laughs> 하나 둘 셋 넷. 아.
하나, 둘, 셋, 다섯.
아, 안 됐어요.
아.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, 다섯.
하나, 둘, 셋, 제로. 아.
하나 둘 셋 제로.
오!
아!
헐.
하나, 둘, 셋, 셋.
나이스!
오!
하나, 둘, 셋, 넷.
와!
만두다, 만두.
아.
네.
하나, 둘, 셋, 넷!
<laughs> 하나 둘 셋 넷. 아!
하나, 둘, 셋, 여섯.
하나, 둘, 셋, 다섯.
여섯이에요.
여섯.
하나, 둘, 셋, 둘. 와, 여러분들 저 다.
오! 하나 둘 셋 둘. 아!
하나, 둘, 셋, 셋. 아!
아!
나 빠졌다.
끝이야?
어, 나 어.
둘이.
오빠도 빠진 거야?
나 빠졌어. 나 빠진.
하나, 둘, 셋, 셋.
하나 둘 셋 제로.
아,
아!
<laughs>
아니야, 이거는 아니야.
이게 왜 아니에요?
누가 진 사람 뽑는 거야?
재미없어. 근데 이거 재밌다.
이긴 사람 뽑는 거예요?
이거 귀로 하는 거 재밌네.
음, 음, 음.